그 뭐예요, 그거는?
이거요? 네, 팬이 선물해준 인형인데 받, 받고 나서부터 맨날 들고 다녀요.
여기서 받으신 거예요?
아니에요. 작년 인도네시아 끝나고 나서.
아, 진짜요?
이게 경기 이길 때마다 이게 있더라고요.
어디로 가요?
몰라요. 저희는 어디로 끌려가는지 몰라요.
몇 시간 걸리는지?
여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린대요.
몰라요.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제 메모장에 항상 있, 있었던 멘트예요. 이거 좀 해주세요.
안돼, 이거는 보여줄 수 없어요. 이건 재우세요. 피파 월드컵 준비 과정부터 피파 월드컵.
뭔데 뭔데? 너 팬분들한테 비밀이 있냐 너는? 모든 걸 보여드려야지.
그러면 안 돼.
팬분들은 너 지금 거리 두는 거야?
내일은 조금 감싸놔야 돼.
아,
어제 들어가서 봤어요, 안 봤어요? 영상으로.
아, 봤죠. 아, 영욱이 형이 잘 잘라 먹어갖고 그걸 잘 넣어주셔갖고 저도 빛나게 된 것 같아요. 아, 가끔 그런 플레이가 나오는데 어제 딱 나와줘서 알맞게 나와서 좋은 상황이 벌어졌던 것 같아요.
자, 허리 핀 상태에서 앞으로 쭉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케빈. 아. 아. 아, 뭐야 이거.
얘 귀여운 척 하는 거라니까요. 얘 인스타 컨텐츠 봐봐요. 귀여운 척 진짜 쩔어요 얘.
괜찮아, 세훈아.